네, 안녕하세요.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좀 이렇게 보합권을 만 팔천오백사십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이 퍼센트 가까운 좀 상승이 나와줬지만 좀 장중에는 이렇게 좀 눌린 모습. 자, 하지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이런 저항 라인, 자, 이러한 저항 라인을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 이런 자리가 이렇게 지지 라인이 된다 말씀을 드렸죠. 지금 이런 자리에 정확히 좀 지지를 받는 이러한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들 저는 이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좀 박스권에서부터 계속해서 이 영상 촬영해드렸죠. 그러면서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줄 걸 미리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계속해서, 어, 상단을 두드리는 이런 모습이다. 지금 이렇게 변동성을 줄이면서 수렴형 패턴이다. 자, 이런 자리에서 좀 언제 급등이 나와줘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다. 이렇게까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좀 엉덩이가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막 몇십 퍼센트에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진 않지만 지금 차근차근 이렇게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는, 자, 이렇게 야금야금 상승이 나와주는 좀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이평선들도 보시면 지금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자, 이렇게 정배열을 그렸다. 자, 지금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이지만 두산에너빌리티 최근에 계속해서 좀 좋은 소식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내용 뒤에서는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자, 수급 동향을 조금 살펴보면요. 자, 지금 수급적으로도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어, 외인과 기관이 지속적으로 들어오죠. 그러면서 개인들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털리는, 자, 연기금에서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와 준다. 자, 여러분들 지금 수급적으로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식으로 좀 돈을 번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이라도 이렇게 좀 매일매일 시청해주시는 이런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좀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 월천녀 주식 채널이라는 이 개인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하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백 분, 이백 분 계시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벌써 삼만 분 넘는 우리 나무꾼님들이 모였어요. 제가 우리 나무꾼님들 위해서 이렇게 아침 장 시작 전에 항상 커뮤니티에 좀 그날그날 이슈나 좀 이렇게 지켜보셔야 될 종목들에 대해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으시면 꼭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이나 이러한 자료들 좀 꾸준히 시청을 해주셔야 돼요. 자, 오 일 전인데 제가 정말 죄송하게도 요번 주에는 좀, 어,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좀 커뮤니티에 자료들을 올려드리지를 못했는데요. 제가 다음 주부터는 이제 다시금 올려드릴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이런 영상이나 자료들 좀 꾸준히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여기에 있는 종목들만 공부를 하셔도 오 퍼센트 수익 정도는 문제없이 낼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은 제가 이 시초가 공략주로 이 에스엠백셀, 자, 이 종목을 좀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팔 퍼센트 수익을 좀 내드렸습니다. 이 에스엠백셀은 리튬 앰플 전지, 어, 그런 이슈로 인해서 지금 이 연속 상한가에 가졌고요. 자, 오늘도 구 퍼센트 갭을 띄우고 이십칠 퍼센트까지 좀 터치를 해줬어요. 자, 시가를 보시게 되면 사천삼백오 원 보이시죠? 자, 체결가도 사천삼백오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좀 보내드렸고요. 자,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문자 따라하면 수익이 나네요. 오늘도 단타 문제 주세요 라고 좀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자, 여러분들 이 돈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장이 좋을 때나 좋지 않을 때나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은 꼭 나와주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혼자 투자를 해서 돈을 벌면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기회를 놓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제가 뭐 여러분들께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딱 하나 제 채널 키우는 목적으로 이 좋아요와 구독만 받는 건데 이 최소한의 클릭 몇 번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시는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렇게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시초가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제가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서 종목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거예요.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 자, 간단하죠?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좀 굉장히 크거든요. 일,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제가 이화전기로 이렇게 수익을 팔 퍼센트 수익을 좀 내드렸고요. 자, 십칠 일날 세토피아, 십사 일날 티로보틱스, 십삼 일날도 티로보틱스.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자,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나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너무 크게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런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좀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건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 신사업 알앤디 비중을 이 년 내 삼십사 퍼센트로 늘리겠다. 자, 기존의 사업이나 지금 현재 주목하는 사 대 성장산업, 가스터빈, 신재생에너지, 또 수소에너지, 차세대 원전 등 사 대 성장사업의 알앤디 비중은, 어, 그대로 유지를 하거나 또 소폭 줄인다. 자, 그러면서 이 신사업, 혁신 소재, 리튬 회수, 금속 쓰리디 프린팅에 대한 이 연구 개발을 진행을 합니다. 자, 어느 정도 성과도 좀 나타나고 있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지난해 오월에 이 폐배터리를 재활용해서, 어, 이 탄산 리튬을 회수하는 기술 개발에 성공을 했다. 자, 아직 상용화가 된 건 아니지만 우리가 향후에 외부 기업과 협력을 해서 또 구체적인 사업을 추진을 해나갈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자, 이렇게 된다면 굉장히 좀 긍정적인 모멘텀이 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지금 이차전지, 어, 이 리튬 관련주들이 올해 들어서 진짜 폭등을 했고요. 또 아직까지도 이렇게 시다, 시장을 지금 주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주가는 기대감에 오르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두산에너빌리티 지금부터 주목을 해야 할 때라는 거죠. 자, 그렇다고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기존 사업을 좀 소홀히 하는 것도 아니에요. 기존 사업도 지금 긍정적인 이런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자, 우선 이 두산에너빌리티 총 이조 구천억 규모의 지금 한수원과 신한울 삼, 사호기 계약, 또 카자흐스탄에서 일조 천오백억 원 이 복합화력 계약, 자, 또 이 우즈베키스탄이랑 육백억 규모의 이, 어, 수주도 성공을 하면서, 자, 일 분기에만 지금 사조 원의 이 수주를 좀 달성을 했다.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 좀 탈원전 때 좀, 어, 굉장히 매출이 안 좋았는데 이번에, 어, 윤석열 정부에 들어서면서 이 원전 사업을 좀 장려를 하고 있죠. 두산에너빌리티는 긍정적인 모멘텀입니다. 이 원전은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인 정책 수혜주거든요. 이 투자 지원 정책들이 구체화가 되는 이런 과정에서 차별적인 이 모멘텀이 기대가 된다라는 거죠. 자, 실제로 이 김대중 정부 때는, 어, 정부의 적극 후원을 받았던 이 아이티 업종, 또 이명박 대통령 이 년 차에는 이 녹색 성장 테마주, 또 박근혜 정부 때는 이 화장품이나 제약, 또 문재인 정부 때는 이차전지 관련주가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좀 이번 연도에는 굉장히 좀 기대가 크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충분한 조정을 거친 만큼 좀 긍정적인 전망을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말씀드렸던 이런 좀 저항 라인도 우선 돌파를 해줬다. 자, 이 주봉상 보시게 되면요. 자, 주봉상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게 이 회색선, 이 백이십 선을 좀 돌파를 해줘야 한다 말씀드렸죠. 어, 이 백이십 선 계속해서 이렇게 좀 두드리면서 지금 악성 매물들을 소화하는 과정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돌파를 해준 이러한 흐름. 자, 지금 악성 매물들을 좀 소화가 어느 정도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 이십일 선과 오일선의 골든크로스를 형성을 하고 좀 야금야금 이렇게, 어, 상승이 나와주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좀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이렇게 쭉 하고 하락이 나와줄 때 이럴 때부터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이렇게 고점에 물려 있다면 우리가 이렇게 좀 지지 라인들 확인을 해가면서 좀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평단가 낮춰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거든요. 주가가 언제까지나 하락만 나오지는 않아요. 마찬가지로 주가가 뭐 언제까지는 상승만 나오지는 않죠. 이렇게 상하 파동을 그린다라는 거예요. 자, 차라리 이런 자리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평단가 낮추고 이렇게 기술적 반등 나와줄 때 그때 좀 정리하실 분들은 정리하셔라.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어, 재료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자, 이렇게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바닥 구간이거든요. 바닥 구간. 자, 그러니까 좀 우리가 이런 자리에는 이제 모아가는 과정이었다면 좀 이런 자리는 이제 흔들리지 말아야 될 과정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제도 조금 이제 하락이 나와줬죠. 지금 삼 퍼센트 하락이 나와줬는데 우리가 좀 이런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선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해요. 이 증시를 이기는 종목은 없다, 뭐 이런 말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 지금 자리에서 좀 지지를 받아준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조금 요 자리까지의 상승을 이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일 차적인 이런 저항 라인이고요. 자, 이런 자리를 돌파해준다. 그랬을 때 이제 요런 자리에서 이제 전고점 부근, 자, 이렇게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점 알아두셔야 돼요.
자, 이렇게 우리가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어, 좀 강하게 저항을 받는다. 일부 물량 정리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 나올 때 다시금 잡아간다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자, 이렇게 분할 매도. 이렇게 분할 매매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어요. 자, 그랬을 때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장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